안녕하십니까, 조로입니다.
네, 오늘은 조금 무거운 주제이기도 하고 좀 얘기해보고 싶었던 주제이기도 한데, 생각보다 살면서 주변에 계약직이나 파견직 분들이 진짜 많으세요. 사실 저희 회사에도 진짜 많으세요. 2년 이상 계약을 연장해주는 경우도 잘 없다라고 저는 들었습니다. 근데 이런 경우에 친구들은 아마 삶의 고민이, 내 커리어의 고민이 진짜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몇백 명 거쳐간 조로쌤이 해줄 수 있는 좀 조언이 있을까? 이걸 좀 들어보고 싶었어요.
일단은 뭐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파견직, 계약직 이거 먼저 좀 정의를 좀 잠깐 하고 가야 되는데, 파견직은 말 그대로 이제 인력도급 회사에서 어떤 특정한 회사로 파견을 보내는 경우고, 보통은 2년 정도 계약됩니다. 그래가지고 내가 예를 들면은 한화오션에 다녀 파견직으로 그랬을 때는 내가 한화오션이 찍히는 게 아니라 도급회사 이름이 찍혀요. 그런 다음에 자체 계약직이라고 해서 한화오션에서 뭐 사람을 직접 뽑는다면은 계약직으로 전환이 되곤 하는데, 그거 같은 경우에도 우리나라 법상으로는 2년밖에 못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대로 한 회사에서 할 수 있는 거는 파견 플러스 그 계약 합쳐서 4년까지 할 수 있는 거라 보시면 되고, 물론 이제 자체 계약직부터 시작하셨으면 파견으로 돌려서 거꾸로 가기도 하지만 보통은 4년 혹은 2년 정도 일을 하셨다고 보면 되는데, 그러다 보니 이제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은 계약직만 떠돌아다니시는 분들은 4년 뭐 한 회사에서 하는 일도 있지만 보통은 2년, 1년, 1년, 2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리저리 그 회사를 옮겨 다니시면서 계약직을 연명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그죠? 예. 오늘은 좀 여러 가지 좀 페르소나를 좀 얘기해보고 싶어요. 그죠? 이게 좀 여러 가지 컨셉이 있으니까 어떤 컨셉, 어떤 컨셉이 있을까요?
네.
뭐 그러신 분들 중에.
일단 가장 많이 좀 떠오르는 케이스는 아무래도 4년제 재학 좋은 대학을 나온 친구들의 비중은 좀 낮은 것 같아요.
음,
전문대 졸이라든지 고졸이라든지 4년대를 나왔다 하더라도 정말 이름을 좀 들어보기 힘든 4년대를 나왔던 경우에 취업이 너무 안 되다 보니 이거는 그러니까 보통 합격이 되게 쉽단 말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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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데들은 난이도가 되게 낮다 보니까 시작은 해서 흘러가는 대로 살고는 있는데 계속 이렇게 살아도 될까? 이런 고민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음. 그쵸. 저도 이제 최근에 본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그 돈 필요 때문에 대학으로 시작했는데 그 다니다 보니 그 대학 중퇴하게 된 케이스에서 고졸 신분이 돼버린 이런 친구들도 봤고 해서 좀 동감이 되는데, 지금 이제 뭐 대학 중퇴해서 고졸이건 원래 고졸에서 계약으로 나왔건 뭐 여러 가지 케이스 중에서 제가 좀 고민되는 거는 뭐냐면은 이분들이 과연 이게 취업이 안 돼서 간 건지 이제 아니면은 아, 나는 여기에서 좀 경험을 한 다음에 인턴 대신 계약으로 시작해서 경험한 다음에 정직원을 해야지라는 마음으로 간 건지, 이게 되게 좀 차이가 좀 있어요. 사실 그 앞에서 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 좀 진짜 1년이든 2년이든 취업을 좀 경험하시다가 안 돼서 흘러 들어온 케이스인데, 제가 이제 여기에서 좀 주의해야 될 거는 약간 패배의식 좀 되게 주의해야 되고, 왜냐면 안 돼서 왔다는 것 때문에 아예 정규직을 시도조차 안 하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음,
그리고 또 반대로 여기를 jump up 해야지 하시는 분들은 와서 봤을 때 어떤 걸 주의해야 되냐면은 그 메타인지. 이게 왜 그러냐면은 계약직의 최대의 문제가 뭐냐면요, 내가 스펙이 낮아서 왔건 높아서 왔건 내가 다니는 회사 레벨이 나의 정규직 레벨이라고 착각하면서 비극이 시작될 때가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내가 지금 카카오나 아니면 파이낸셜이나 네이버 이런 데 다닌다고 쳐봐요.
어,
계약직으로. 그래가지고 2년을 했는데 나의 눈은 거기에 고정이 돼버린 거죠. 고정이 돼서 그 이하 회사들은, 왜냐면 여기서 정규직이랑 똑같이 일하고 연봉도 솔직히 말하면은 계약직임에도 불구하고 4,000, 4,200 이렇게 받아.
음,
근데 당장 내가 나를 필요로 할 만한 회사, 내가 이제 서류를 냈을 때 붙는 회사들이 중소기업이야, 중견기업이야. 중견기업 중에서 이름 없는 데야. 무시를 하고 안 가거나 아니면 가가지고 붙어도 고민하다가 그냥 계약직이 돈 더 받는데 뭐하러 정규직해 하면서 포기해버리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이게 이때가 재밌는 게 뭐냐면 여러분 나이가 여자 기준으로 26, 27대나 그런 호사가 있는 거고요.
음.
28, 29, 30 넘어가면 그런 호사가 없어요. 근데 그 골든타임을 놓치시는 경우가 진짜 많더라.
아, 진짜 중요한 얘기 해주셨는데, 계약직, 파견직 얘기를 하다 보니까 나이를 빼먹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정규직으로 가야 되는데. 예. 음.
그러니까 너무 늦어버린 때가 있을 것 같고, 아직은 가능성이 좀 많을 때가 있을 것 같은데, 여자, 남자 기준으로 계약직, 파견직 한 어느 정도 했을 때, 야, 너는 충분히 커리어를 더 좋게 만들 수 있다. 의 기준이 좀 있으신가요?
음. 그쵸. 근데 물론 이것도 고졸이냐 대졸이냐 전졸이냐에 따라 완전 다른 얘기긴 한데, 일단 저는 대졸 기준으로만 말씀드릴게요. 고졸 전졸은 나이를 좀 빼기도 하고, 그다음에 좀 상황이 많이 다른 게 이분들은 보통 계약직 하면서 고졸 같은 경우에는 편입 같은 걸 해가지고 좀 하려고 하거나 전졸도 만약에 편입해서 하려고 하는 경우 이런 경우도 많고 하니까 너무 복잡해가지고 여기는 빼고 딱 대졸로만 말씀을 드리면은, 저는 그래도 여자나 27살 정도까지에서는 탈출을 해야 한다고 봐요. 솔직히 28, 29, 30 넘어가면은 요즘에 28, 29 정도의 중고신입으로 그 경력 2년 가지고 그냥 온 친구들도 많아서 계약직으로 2년 가진 분들이랑 빅장을 딱 뜨면은 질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28, 29 되면 그대로 그냥 계약직 인생을 쭉 전전하게 될지도 모르는 위기다.
음,
이걸 이래가지고 좀 조심하게 하고 싶고, 그 다음에 제가 계약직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여러분들 계약직이요, 일반적으로 여러 케이스인데 우리가 일반적인 전략이나 기획이나 예산이나 뭐 이런 것들 중에서 이 친구를 TO가 없어서 원래는 정규직을 써야 될 거, 혹은 뭐냐면은 아 이거는 좀 애매해서 이 정도 업무 정도는 정규직이 하기 애매한데 알바시키기도 애매한 이런 업무들, 그러니까 참 보편적이지만 약간 자빌스러운 이런 업무들을 주는 경우에는요, 이거를 경력을 살려서 이직하실 수가 있어요.
음,
솔직히 말하면 내가 인사 지원을 했다, 인사로 가실 수 있고 이럴 때 이득이 되는데, 여러분들 이런 케이스가 있거든요. 계약직은 이거는 정규직으로 돌리기 너무 짜쳐.
예를 들면은 어디서 연락받아가지고 계속 서무수발해가지고 보내야 되는 일이라든지, 이런 정규직한테 4천, 5천 주면서 이걸 시키고 얘를 쭉 가져갔을 때 이 친구가 더 이상 뭐 대리되고 과장됐을 때도 이 일 이상의 업무 능력이 안 올리는 일들은요, 대표적인 게 비서 같은 거죠. 비서가 예를 들면은 15년 한다고 해도 물론 이제 짬 같은 건 짜가지고 뭔가 능숙해지긴 하겠지만 엄청나게 일이 달라지지 않는다는 거죠. 이래버리니 여기를 계약직을 쓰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에 무서운 게 뭐냐면요, 여러분이 4년 일하셔도요 그 업무 갖다가 jump up하기가 불가능한 경우가 되게 많아요.
어,
그래가지고 뭐 예를 들면은 대표적인 게 영업 지원이라고 들어가는 직무라든지, 여러분들이 막 이상하게 영업은 싫어하는데 영업 지원은 좋아하잖아. 아니에요. 영업 지원이 더 위험한 직무죠. 이런 식의 이 친구한테 뭔가 넥스트를 가져가기 힘든 일, 이 일만 계속 반복해도 되는 쉬운 일들이 빨리 도망치시는 걸 좀 추천을 드려요. 여러분들이 특히나 스펙이 괜찮으실 때는 거기에 멈춰 있으시면 절대 안 돼요. 무조건 나오셔야 됩니다. 알겠죠?
일단 4년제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해도 되는 용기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8살 전에, 27살에.
네. 근데 뭐 28살 넘었다 하더라도 어떻게든 이악 물고 계약직 하면서 저는 해볼 수 있을 만한 여지가 있다 생각해요. 만약에 의지가 있다면. 근데 전졸이나 고졸이신 분들은 아, 이거 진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정말 저도 이제 많이 해봤는데 어려워요. 어렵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여러분들 진짜 이거는 제가 그냥 추천을 드리는 거는요, 탈출 방법이 자격증 막 따가지고 이제 직무 바꾸시면서 회계든 뭐든 가시는 거 이쪽 하나랑, 그 다음에 그렇게 막 내가 녹아들기 전에 뭔가 액션을 좀 하셔야 돼요. 뭐 학업을 더 하신다든지. 참고로 제가 재밌는 얘기를 드리면은 제 멘티 중에 하나는 고졸 채용으로 들어가서 되게 많아요. 이런 멘티가 4년 5년 일한 다음에 그 다음에 대학을 뭐 야간대를 가든 아니면은 그냥 일반 대학을 다시 가든 해가지고 뭐 전졸이든 대졸이든 만들어가지고 그 뒤에 이제 대졸에 경력 인정 받아가면서 이제 그 회사에 복귀한 케이스들이 종종 있거든요. 저는 근데 그 친구들 같은 경우에 대단하다고 느끼는 게, 솔직히 회사 다니면서 아시다시피 뭐 학업하기도 힘들고 그 다음에 잘 다니던 회사 그만두면서 대학 다시 가는 거 되게 대단한 용기예요. 돈도 많이 들고 자기가 돈을 벌다가 끊기는 거잖아요. 그런 거 감행한 친구들이 지금 꽤나 잘 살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로 막 고졸 전졸에서 회사 일로 jump up을 하고 싶으시면은 약간 뭐 학업이든 자격증이든 둘 중 하나를 꼭 하시라고 권하고 싶고, 일반적으로 그냥 계약직만 왔다 갔다 하셔가지고는 그렇게 오래 그 회사 일을 하진 못하시더라고요. 그 부분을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방금 진짜 중요한 얘기 해주신 것 같아요. 계약직도 언젠가는 수명이 다한다 라는 얘기를 해주신 것 같고, 제가 그러면 여기서 딱 하나 조로님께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요. 내가 지금 계약직 파견직이지만 나이도 좀 있지만 고졸이라서 좋은 기업, 중견기업, 대기업, 정규직 들어가는 거 어렵다라는 거 압니다. 근데 현실적으로 중소기업의 그냥 일반 뭐 영업이라든지 아니면 사무지원 같은 정규직으로 지금이라도 전환을 시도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지금처럼 그냥 계약직을 계속 사는 게 나을까요? 이거는 조금 궁금했습니다.
아, 어려운데. 이제 뭐 제가 뭐 컨설턴트로서 뭐 갑자기 가게 차리라 이런 말을 할 수 없으니까 회사 입장에서만 바라보면요. 저는 일단은 여러분이 만약에 뭐 보고서든 엑셀이든 아니면 뭔가 뚜렷하게 잘하는 거를 그 계약직 하시는 사이 하나라도 만들어 놨으면요. 그 부분을 굉장히 강조하시면서 저는 그걸 필요로 하는 중소기업이라도 가시라고 저는 권하고 싶긴 해요, 사실은. 근데 이게 인생은 정말 다양다단해가지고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게 그 똥 회사로 보내는 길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가실 땐 가시더라도 그 회사 보는 그런 일정한 룰은 좀 잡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면 적어도 그 회사가 3년을 안 망한다는 확신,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재무 같은 거를 보고 그다음에 그 회사의 상황을 좀 열심히 살펴보시고 뭐 잡플랜 증수도 보시고 이런 여러 가지 활동을 하시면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라면은 가시는 거는 추천을 하되 그 회사가 무조건 3년을 살아남아서 내가 정규직 3년 정도의 경력을 보장받을 수 있다고 판단이 될 때 저는 갈 것 같습니다. 자, 근데 그거 알아보기 어렵다. 어려우시면은 차라리 제 글에 댓글이라도 남기시면 제가 그 귓말로 알려드릴게요. 거기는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웬만하시면은 3년 정도 버틸 만한 회사면은 한번 고려해볼직하다.
네, 이게 참 오늘 어려운 주제였지만 남들보다 뒤처진 만큼 남들보다 더 노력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꼭 이 영상 보시고 저희도 감성적으로 F로 공감해 줄 수 있지만 그렇게 말씀드리지 않고 현실적인 대처 방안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조금 더 잘 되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꼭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